와,
마이크 안 돼요?
니 얼굴에 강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안녕.
마이크, 아, 되시네요?
예, 예, 돼요.
예. 아, 말씀 멈추시길래 안 되시는 줄.
아, 예.
김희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됩니다. 예, 예, 이거 약간 여포 스타일로 가야 되거든요. 밀배, 밀배 갈게요. 아시겠어요? 예? 여보세요. 이거 약간 여포 스타일로 가야 되거든요.
네,
이거 밀배로 갈게요. 밀배. 아시겠어요?
네네.
네네. 살 수 있어요?
어, 살아볼게요. 저 여기 삼 번으로 갈게요.
약간 좀 위험하면은 화장실에 가만히 있었, 있으면 제가 살리러 갈게요. 도우러 갈게요. 예? 예, 여보세요?
네네.
예, 약간 위험하면은 화장실에 계속 계세요. 제가 도우러 갈게요. 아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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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한번 외치죠. 화이팅!
네, 화이팅.
예, 밀배 많아요. 일 킬요. 나이스 좀요. 나이스 좀요.
아, 킬하셨어요?
이제 할 거예요. 나이스 좀요.
어우, 나이스.
나이스 좀요. 나이스 좀요.
에이알 먹고 가요?
예, 총 먹고 오세요. 사부작 되지 마시고. 이거 저희 이럴 시간이 없거든요. 바로 갈게요. 잡으러.
어, 근데 저 아직, 아직도 에이알이 아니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떨지 마세요.
못 뽑았네.
저부터 갑니다. 총 먹고 오세요. 제가 정리해 놓을게요.
어디로 가요?
꽃길만 걸으세요.
어, 감사해요.
예. 이거 가서 분탕 치면 돼요. 분탕. 복명복창 하세요. 분탕.
분탕.
네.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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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좀요. 하나 기절. 컨요. 컨요.
이 건물 안에 하나랑 밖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브리핑 좋았어요. 깔끔했어요. 복명복창 하세요. 깔끔.
깔끔.
이거 왼쪽 다리 지킬까요? 오른쪽 다리 지킬까요?
어, 오른쪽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죠. 아니죠. 자기장 자체가 오른쪽 다리로 잡혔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라 생각하겠어요? 오른쪽 오면은 위험하겠다. 그럼 왼쪽으로 가겠다. 이 말, 이, 이 마인드 온다, 온다고요. 그럼 왼쪽으로 다리를 지켜야겠죠. 예?
네네. 답정너시네, 약간.
근데 방금 뭐라 그러셨어요? 답정너라 그러셨어요?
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말치다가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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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 족대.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야, 이 새끼야, 치면 안 돼! 천천히! 혹시 죄송한데 아까 줬던 구상 한 개 돌려주실 수 있나요?
이거 네 개 있는데 두 개 드릴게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죄송한데 아까 줬던 진통제도 줄 수 있나요?
아, 저 그거 먹었는데?
아, 예.
목소리가 어디 들어보신 분 같아요.
예? 그쪽은 이 오토바이 타세요. 아시겠어요?
저 오토, 아, 저 오토바이 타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예. 다리로 오세요, 다리.
어? 저 한 대 맞았어요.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E 누르세요. 그래야 머리가 안 보이죠. 잘하시고 계세요. 예. Q 누르세요, Q. 파이팅!
파이팅.
보급, 보급! 보급! 카구팔 드세요, 카구팔. 카구팔 드세요. 사람!
저기 맞돈 아니냐?
파밍하죠.
이거, 이거 파밍해도 돼요?
하세요, 하세요. 다리 차, 다리 차!
어, 어디 가요?
다리 차! 다리 차, 이 새끼야! 다리 차. 다리로 갈게요. 보여, 보지 마! 보지, 보지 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기절, 기절, 기절.
수류탄, 수류탄 던져도 돼요?
붙어, 붙어!
달려요?
네, 앞에 버스 있어요. 앞에 버스. 앞에 버스까지만 붙어. 앞에 버스까지만.
아, 여기 있다. 왼쪽.
야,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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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하세요, 파밍.
어, 근데 엄청 잘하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쪽이 제 말 잘 들어주셔서 이렇게 게임이 잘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애답 아니야? 차 한 대다! 앞에, 앞에 사람!
존나 잘하시네.
앞에 사람! 와! 미친, 존나 잘해.
표정 건방지다.
기절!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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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어, 죽으시면 안 되는데.
와, 씨발. 붙어! 붙어! 일로와!
와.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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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잡은 줄 알았네.
왜?
아, 일 킬 하고 싶어서 쐈는데.
나이스. 삼. 아, 아, 미친 새끼야.
어, 하나 기절했어요.
아니, 아니.
칭찬해주세요, 저.
아, 뭘 칭찬해.
어, 나이스.
와, 끌어치기 대박. 와. 죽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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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다! 차 타! 구상, 구상! 구상! 구상, 새끼야! 구상! 구상! 집, 집중해. 죽으면 안 돼, 알겠어? 어?
네.
대답 크게!
아, 저 지금 PC방인데 옆, 옆 사람이.
나이스! 끝났다! 일 등 하자, 일 등 하자! 컨테이너 쪽 있어, 컨테이너 쪽. 컨테이너 쪽 앞에. 앞에. 이거 벽, 벽까지 붙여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마이클!
파이팅.
존나 피해. 공장 안에, 공장 안에, 공장 안에 나왔다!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제 킬주자.
나왔어, 나왔어! 아, 안 돼, 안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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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이 새끼야, 일로와! 어디가, 일로와, 일로, 일로 뛰면 된다고, 우리는! 위험해, 위험해! 서클 제발. 아, 조졌다. 아, 복면복창이야. 아, 조져놨네, 씨.
그래도 샷발이 되시니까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복면복창이야, 복면복창이야.
제가 문 뵐게요.
아, 조져놨네, 씨.
아, 조져놨네, 씨발. 이쪽, 이쪽. 여기 컨테이너 안에 있어요.
아버지? 돌 굴러가요? 아. 나이다!
어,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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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라했죠? 캐라했죠? 아, 수류탄 뭐야? 왜 이렇게 짧, 짧게 나가? 수류탄?